5월 12일인데 8월 10일까지 제가 70kg가 되겠습니다.
오, 진짜?
아니요? 제 키가 173이니까 73kg를 만들겠습니다.
<laughs> 어, 오케이, 오케이.
73kg인데 만약 실패할시! 실패하면은 게렌이한테서 뽀뽀를 받겠습니다.
나 진짜?
아, 이상하지!
<laughs>
그 뜻은 뭐냐?
너네 나보다 크냐?
뭐야!
어, 뭐야?
내가 너보다!
나 보여줘? 잠 기다려봐.
보여줘!
보여줘, 보여줘?
아유.
<laughs>
<laughs> 쿼드로 운 좋은 줄 알아라.
참는다, 내가. <laughs>
<laughs> 어? 어울리는데 약간? 역시 나야.